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십이일 금요일 아침이에요. 저는 제임스고요. 아, 웬만 훈련소 또 가는 중입니다. 뜬금없이 금요일 아침에 무슨 일이냐고요? 아, 예. 낚시가 한 이월 달부터 슬럼프에 빠졌어요, 제가. 예. 낚시는 가는데 막 그렇게 익사이팅 하지는 않고 고기도 잘 안 잡히고 뭔가가 <laughs> 슬럼프에 빠졌어요. <laughs> 거기에 아, 지금은 <laughs> 인생도 슬럼프에 빠졌어요. 이틀 전, 이틀 전부터 <laughs> 회사가 갑자기, 예, 예. 갑자기는 아닐 테지만, 예. 그 뭐 수뇌부들은 알고 있었을 거예요. 화요일까지 하고 수요일부로 회사가 부도 처리가 됐어요. 없어졌어요. 전 직원이 뜬금없이 갑자기 <laughs> 영문도 모르는 채 그냥 수요일 아침에 미팅하고 그냥 다 집에 갔어요. 어, 이게 다니던 회사가 갑자기 없어져서 <laughs> 아쉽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하고, 그냥 어제는 그래서 여기 와갖고 어제 낚시를 열심히 했죠. 어제까지는 괜찮았는데 오늘부터 슬슬 현타가 오기 시작했어요. 아, 예. 많이 우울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직장을 구해야죠. 회사 없어진 김에 아, 한 이 주 동안 나한테 신나게 낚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마음이 갑자기 바뀌었어요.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laughs> 지난 육 개월 동안 완전히 꿀 빨았죠. 예, 허구한 날 낚시 다니면서 완전 꿀 빨았어요. 아니, 파도가 오늘 열두 시부터 약해진다는데 어제보다 세, 세나? 센 거 같-, 몰라요. 어쨌든 열심히 일은 했는데 일을 했나? 아무튼 굳이 뭐 이 주까지 <laughs> 저한테 그렇게 <laughs> 수고했다고 시간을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탱자탱자 그냥 낚시 열심히 다녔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까지만 방황하고, 예, 이제 정신 차리려고요. 오늘 그런 김에 오늘 딱 그래 오늘 딱 진짜 초대물 인생 기록고기여서 하나 잡고 여기 이제 그만 오자. 아, 힘들다. 이게 한 시간 운전하기. 끌락. 예, 낚시를 시작하려고요. 채비 끝났어요. 오 점 삼 미터 삼 점 칠오 부시리대에다가 오천 번 릴 삼십 파운드 원줄인가 semi floating, 그리고 목줄은 오 호 목줄 한 삼 미터 썼네요. 중간에 좁쌀벌떡 하나 물리고, 저게 비지야 제로지야.
아, 아무튼 호주 이 바다에서는 beach zero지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골 잔잔한 바다나 그럴 걸 몰라도 이, 여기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무튼 지금 햇빛이 정면이라 촬영해도 영상이 잘 안 나와요. 거기에다가 그러면은 이걸 피해서, 예, 구십 도 방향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어, 삼각대를 놓고 촬영을 하면 할 수는 있는데, 역광을 피해서, 예, 제가 하는 모든 낚시터는 거의 다 파도가 다 넘어와요. 그래서 한 번 파도 넘어오는 걸로, 예, 또 전화기 날려갖고 또 몇천 불, 어, 몇천 불? 예, 또 지난번처럼 막 완전 고생하기 싫어서, 아, 고기도 어차피 안 나올 거예요. 지금 이제 간조 찍고 물 들어온 지 한 시간 반, 두 시간 됐나? 예. 그냥 슬슬 블랙들이랑 놀다가 쬐그만한 드러머랑 놀다가, 예, 만조 한 시간 전부터 아마 촬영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역광이 어느 정도 돌아가서 해가, 음, 어제보다는, 예, 파도가 좀 약해졌어요. 아, 예. 하지만 가끔가다 한 번씩 이 발밑에까지 그냥 빵빵 올라와요. 아무튼 오늘도 재밌는 낚시하고, 어, 예, 안전 낚시하고, 어, 즐겨야죠. 백수의 생활을 낚시터에서 원 없이 만끽하고 돌아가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끌랍. 아, 이제 물이 본격 들어오면서 살짝 스웰이 죽을 줄 알았더니, 예, 아직 안 죽어요. 아, 휴식을 한 1시간 정도 휴식을 해야겠어요. 예, 밥도 먹고 아침을 안 먹고 와갖고, 어, 뭐 낚시를 지금 이게 애매해갖고 뭐가, 예, 아, 하는 둥 마는 둥 그냥 뭐 장난치면서 여기, 어, 블랙 두 마리 잡아놨어요. 예. 이제 파도가 여기까지 계속 넘어오기 때문에, 예, 자연적으로 쟤들은 탈출을 할 거고. 이건 또 뭐야? 파도가 세니까 막, 어, 처음 봤네. 예. 성게 아니야 이거? 예. 성, 성, 성게 저거 배 가르면 돌, 아, 호주는 돌돔이 없구나. 아무튼 도시락 먹고, 어, 예, 잠깐 좀 쉬고 그 다음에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역시, 예, 직장을 잃으니까 <laughs> 하나도 낚시가 안 즐거워요. 이 여행의 즐거움이, 예, 새로운 곳을 가는 것도 있지만 돌아갈, 여행을 갔다가 돌아갈 곳이 있기 때문에 즐거운 거예요. 돌아갈 곳이 없으면 여행이, 그건 여행이 아니죠. <laughs> 아무튼 아, 예. 역시 그 뭐 그냥 내 뜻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예, 새로운 직장을 구하면 되는데, 아유, 왜 우울해지지 갑자기. 아, 낚시도 재미없어 지금 현재. 무지하게 낚시가 재미없어요. 아, 중년 직장을 잃은 비애. 아이고, 전화기를 가방 안에 넣어놨는데도 뜨끈뜨끈하네. 아이고, 전화기 터질 뻔했어요. 가방을 응, 그늘에 놔야겠네. 아, 아, 예. 야, 주책맞게도 이렇게 우울한데 밥은 겁나 맛있네 진짜. <laughs> 예, 혓바닥이, 예, 제 마음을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밥을 겁나 맛있게 먹네. 아이고, 대박이다. 아무튼 이 우울한 기분을 해소시킬 수 있는 거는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직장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 현재 상황으로는, 예, 딱 그거예요. 오지 한 마리 잡는 거. 바다가 좋아지고 있어요. 는 아니고 살짝 불안하긴 한데 장판이 될 가능성이 살짝 있어서, 예. 아무튼 이제 물도 차고 중들물, 아, 팔 분 능선 정도 됐어요. 물 한 잔 먹고, 음, 정신 차리고, 예. 낚아봐야죠. Good luck. 와, 이 망할 인생이 평탄하지 않으니까, 와, 이게 유튜브 체질인가 봐요. Trevally 풀미끼로 trevally 잡았어요 또. 와, 별짓을 다 하네. 예, 뭐 신발 사이즈 겨우 넘네. <laughs> 와, 뭐 남았지? 풀미끼로 못 잡은 게 뭐 있죠 제가? 다 잡은 것 같은데. 에? 못 잡은 게 뭐 있을까요? 아, 쏨뱅이 같은 거. 아, 예. 걔네 못 잡았네. 완전 바닥에 기어, 기어다니는 거. 그것도 한번 잡아보죠 뭐. 골라. 우와, 물 많이 찼네. 예, 이제 만조예요 딱. 아, 삼십 분 누웠어요. 어휴, 금방 나도 모르게 깜빡 잠들었네. 예, 어젯밤에 그냥 스트레스가 그냥 크게 달아갖고 한 두 시간 잤나요? 뒤척이다가 두 시간 겨우 자고 낚시터 왔어요. 어. 빨리 옷자를 잡고 모든 <laughs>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가벼운 마음으로 시드니 돌아가서, 예, 다시 생활을 하기를. 아이고, 오자야, 얼굴 좀 보자.
와, 우울증엔 역시 드러머가 직방이에요. 짜란. 예, 잠깐 오침하고 이제 만조 찍고, 와, 담그자마자 왜 난리래. 사이즈는 어제보다 작네. 한 사십사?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약간 낮았어요, 영광이요. 예, 자, 이제 오자를 향해서 Good luck. 예, 낚시는 지금부터 시작인데 여기 물이 자꾸 넘어와서 고기들이 다 도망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지금까지 잡은 거 단체샷 한번 찍고 애들은 잊어버리는 걸로. 야, 저기 사자 드러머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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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여기도 black black black. 아이고, 내 엘보야. 예, 이제 물이 쫙 오면 여기, 여기를 다 덮어요. 그래서, 예, 아까 한 마리 탈출하는 거 다시 <laughs> 갖다 놨는데, 예, 이제 사진도 찍었겠다. 난 몰라. Good luck.
네, 물은 다 빠졌지만 북쪽이 워낙 상태가 안 좋아서 남쪽에서 마무리하려고 뭐 자리를 옮겼어요. 한 삼십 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자 드러머 추가. Good luck. 아, 여기가 남쪽인데, 아, 북쪽은 이거보다 심해요 지금. <laughs> 그나마 이게 만만해서 여기서 지금 하고 있어요. 왜? 네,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 남쪽에 와서 뭔가 기대를 했는데, 예, 오늘은 만조도 그렇게 높은 수위가 아닌 그런 타이밍이었어요. 예, 밤인가? 예, 한밤중 만조가 수위가 굉장히 높고 낮에 만조는 예, 수위가 좀 낮았어요. 어, 뭐 어쨌든 그래도 사자 잡았어요. 너무 재밌었고, 어, 여기서 뭐 혹시나 싶어 갖고 했는데, 예, 뭐 낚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뭐 수위를 계속 일로 말려서 오는데 무슨 낚시를 해요 여기서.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아, 사자 한 마리, 삼자 한 마리, 그리고 블랙은, 아, 블랙은 저거, 예, 잡고 놔줬으니까, 예, 예, 뭐 열 마리 넘긴 것 같아요. 예, 일 인당 열 마리가 맥시멈입니다. 드러머 블랙 합쳐서, 어, 넘기시, 넘기시면 안 돼요. 방생하고 또 잡으시고, 방생하고 또 잡으시고. 아무튼 좋은 저녁 되세요. 바이.